제가 퓨마에서 마라톤화를 샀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 이 마라톤을 화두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커피는 역시 버닝커피입니다. 제가 만들었습니다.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광고해야지 누가 해주겠습니까? 저 말고는 이 일을 할 사람이 없습니다. 제가 해야 됩니다. 정말 맛있습니다. 이 드셔보신 분들, 제가 마라톤은 엄두도 못 내던 스포츠 중에 하나입니다. 아, 저 거리를 어떻게 뛰어다닐 수 있을까? 차로 가도 먼 거리인데 달려서 간다고? 와, 난 절대 못할 것 같다 라고 생각했던 스포츠예요. 그러니까 나는 저 정도 심폐지구력이 안 되기 때문에 마라톤은 못해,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완전히 생각이 다르죠. 나는 마라톤을 뛰어야 되기 때문에 심폐지구력을 길러야 해. 똑같은 사람의 생각입니다. 이 앞에 있는 게 원인이고 뒤에 있는 게 결과죠. 원인을 보시면은 심폐지구력이 낮기 때문에 마라톤을 완주할 수 없다, 이렇게 되고요. 요거는 마라톤을 뛰어야 되기 때문에, 완주해야 되기 때문에 심폐지구력을 높여야 된다. 어느 쪽 마인드가 좀 건강해 보입니까? 당연히 후자죠. 같은 조건이라도 이렇게 생각하고 이렇게 발전할 수 있는 겁니다. 반대로 말하자면 이렇게 무너지고 포기하고 퇴보할 수도 있는 거죠. 마라톤을 예시로 들어서 그렇지 우리가 일반적으로 탓하는 환경도 같습니다. 굉장히 환경 탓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아, 나는 뭐 집안 가난하다, 부모님이 안 계신다, 머리가 나쁘다, 그래서 내 인생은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노력을 해서 열심히 하면은 지금보다 나아진다 라는 이야기를 하면 노발대발 화를 냅니다. 나는 집안이 안 좋다, 부모님이 안 계신다, 머리가 나쁘다, 돈이 없다, 그렇기 때문에 내 인생은 안 된다, 이렇게 강력하게 주장을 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공을 일구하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죠. 그런 사례들이 너무나 많고, 실제로 유명한 기업가들 중에서는 오히려 불우한 집안, 불우한 가정환경으로도 어떻게든 해내고 해내서 성공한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 인생은 더 좋아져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더 나아져야 되기 때문에, 결코 이대로 둘 수 없기 때문에 나는 이 환경을 극복했다, 이겁니다. 당연히 2번이 맞죠. 원인을 요걸로 두면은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내 인생 포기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근데 원인을 내 인생을 이렇게 세워야 되기 때문에 라고 두면은 환경을 극복해야 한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그럼 어떻게든 열심히 살겠죠. 열심히 살다는 것 자체가 사실 삶의 의미입니다. 이건 열심히 살 필요가 없죠. 내 인생 포기했고 안 되는데 뭘 왜 열심히 삽니까? 그러면은 삶이 너무 아깝다니까요.
그렇잖아요. 태어난 김에 열심히 최대한 살 수 있는 만큼 살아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생각을 갖게 만들어주는 게 이 인과관계를 뒤집는 겁니다. 대부분 인과관계를 잘못 설정하고 있어요. 내가 못하기 때문에, 안 되기 때문에 나는 이런 낮은 결과를 받을 수밖에 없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 나는 이 낮은 결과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기 때문에 치열하게 노력을 한다, 열심히 한다. 요게 더 맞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살아가도록 합시다.